아브라함은 시험 받을 때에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으니 그는 약속들을 받은 자로 돼 그 외아들을 드렸느니라. 그에게 이미 말씀하시기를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각 아들에게 축복하고 그 지팡이 머리에 의지하여 경배하였으며 믿음으로 요셉은 임종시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떠날 것을 말하고 또 자기 뼈를 위하여 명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오늘 말씀은 믿음의 예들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제 믿음으로 살았던 신앙의 선조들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그들의 믿음이 과연 어디에서 어떻게 나타났느냐, 이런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먼저 17절에 아브라함은 믿음으로 이삭을 하나님께 드렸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것이 왜 믿음이었는가에 대한 이해를 우리가 잘 할 필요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100세에 이삭을 낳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모리아산으로 데리고 와서 제물로 드리라고 말씀할 때 그가 3일 길을 갑니다. 그러면서 그를 망설임 없이 제단 위에 아들을 올려놓고 죽이려고 했던 그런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면 우리 입장에서는 하나님께서 무슨 자식까지 바치라고 하느냐, 인신제사를 드리라고 하느냐, 이렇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100세에 낳은 아들이고요. 그것도 다른 데서가 아니라 본토 친척 아비 집에서가 아니라 가나안으로 떠나가는 그 과정 속에서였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것이 얼마나 그에게 이 이삭이 소중했던가, 이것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주고 있는 메시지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시험하십니다. 여기서 시험은 유혹을 줘서 넘어뜨리기 위함이 아니라 테스트를 하신다, 이런 말씀입니다.
즉 어떤 것이냐면 아브라함에게는 차라리 자기가 죽고 말지 오히려 이삭이 더 소중한 것이지요. 그래서 세상 그 어떤 것보다 소중한 것을 하나님께서는 테스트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테스트냐? 하나님과 그리고 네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 중에 어떤 게 더 소중하냐? 이 테스트를 하신다라는 겁니다. 거기에서 과감하게 아브라함은 자기 아들을 바침으로 하나님을 더 소중하게 여기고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했던 내용이 바로 아브라함의 믿음이었었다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본문은 사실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되어집니다. 여러분들마다 각자 자기 자신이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있을 수 있습니다. 가족이 됐던 또는 배우자가 됐던 자녀가 됐던 또는 자기의 건강이 됐던 때로는 물질이 됐던 사실 하나님 그걸로 분명히 테스트하십니다. 말로만 너희가 믿는다, 하나님 의지한다 그렇게 하고 있느냐, 아니면 이것조차도 내려놓고 나를 믿고 의지할 수 있느냐라고 하나님은 테스트하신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상황에서도 내 가장 소중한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는 것, 그것이 더 우선입니다. 이런 것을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8절에서 19절 말씀에는 네 자손이라 칭할 자는 이삭으로 말미암으리라 하셨으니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하였다라고 말씀합니다. 즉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이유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이 아들로 말미암아 약속의 자손들이 번성할 것이라 말씀하셨으니 내가 그 말씀 믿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아들을 데려가더라도 하나님 알아서 하시겠지, 하나님 살리시겠지, 이런 믿음을 가졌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신앙의 요구를 합니다. 우리는 뭔가가 잃어버리고 나면 하나님 앞에서 다시 회복되지 못할 것처럼 그렇게 두려워합니다. 믿음이 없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이것도 이렇게 약속을 주셨다면 내가 그렇게 이루어질 줄 믿고 나아갑니다. 이런 온전한 믿음으로 서야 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인지요. 그리고 이제 20절 말씀으로 믿음으로 이삭은 장차 있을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하였으며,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이삭에게 있어서 하나님과 아브라함은 어떤 분이셨을까? 심지어 자기의 목숨이 귀한데도 불구하고 보통 이때 이삭의 나이를 12살 미만으로 보기는 합니다. 그러면 그가 인지 능력이 다 있었고요. 어떤 상황이었는지 다 압니다. 그러면 아버지는 심지어 하나님께서 나를 바칠 만한 그런 무서운 사람이니까 나를 이렇게 귀중하게 여기지 않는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상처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삭은 오히려 그렇게 하기보다도 아버지의 뒤를 따라서 믿음으로 살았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아버지가 하나님을 그렇게 의지했던 믿음처럼 나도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겠다고 하는 그런 삶을 살았던 사람이라고 오늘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가 에서와 야곱을 축복했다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에서와 야곱에게 약속된 그 말씀을 따라서 자기도 자녀에게 축복의 이야기를 건네고 그대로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 아니하느냐, 히브리서 기자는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즉 이삭은 하나님께서 복주심을 믿고 축복하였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내용들이지요. 그리고 21절에 믿음으로 야곱은 죽을 때에 요셉의 가가들에게 축복하였고, 또 그의 아들 중에 요셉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임종시에 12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나서 또 하는 이야기가 무엇입니까? 요셉은 그 기도의 내용을 보면 자기가 애굽에서 총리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죽으면서 한 가지를 기억합니다. 그가 총리가 되었던 시점이 그리 오래되지는 않지요. 금방 됐지요. 그런데 그가 죽고 난 뒤에 거의 400년 뒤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합니다. 그러니까 그 연도를 알지 못했지만 그는 고백하기를 내가 하나님의 약속을 분명히 기억한다는 거예요. 그의 아버지부터 가졌던 약속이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약속의 땅으로 주시겠다. 그 약속을 분명히 기억하고서 너희가 돌아갈 때에 내 해골을 갖고 돌아가라, 이렇게까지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약 400여 년 뒤에 돌아갈 때 이 요셉의 해골을 가지고 돌아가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지요. 바로 그것을 기억하면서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었던 것이지, 그가 애굽에서 총리 대신이 되어서 잘 먹고 잘 살고 그리고 자기의 자녀들과 후손들을 책임졌다, 여기에 머물러 있지 않는 겁니다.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보고 의지함으로 그가 기도했고 또 축복했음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3절 말씀에는 모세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모세가 태어났을 때 애굽이 모든 남자아이를 죽이라고 명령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 믿음으로 그의 부모가 용모가 아리따움을 보고 이 아이를 석 달 동안 숨겼다라는 이야기가 나오지요. 그러면 이 이야기는 무엇이냐면 모세의 어머니가 아버지와 어떤 믿음이었느냐? 애굽의 바로보다 더 크신 분이 하나님입니다. 이걸 믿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당시에 애굽의 바로는 태양신의 아들이요, 그가 하나님이었습니다. 그 애굽에서는 그가 명령만 하면 모든 대로 이루어지는 그런 정도의 위세와 권력을 가지고 있었던 상황입니다. 그런 가운데서 그의 명령을 따르기보다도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내가 소중하게 여기고 그 백성을 붙듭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이었었다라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가 기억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리는 보통 자녀 양육을 하거나 많은 사람들의 잘못된 시각이 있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아이를 낳아서 키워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 아이들을 키울 걱정만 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도 들었냐면 하나님이 먹을 걸 주시고 챙겨주세요. 그러면 농담 삼아는 이야기, 학원비는 하나님이 안 대줘요. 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사실 다 믿음 없는 겁니다. 우리가 자녀를 낳으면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그 삶을 또 살아가게 하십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그런 부분에서가 아니라 자녀를 낳고 그 모든 부분을 뭘로 계산하냐? 돈으로 계산합니다. 여러분, 이게 믿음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처럼 세속적인 우리 한국 사회가 되어버렸다는 겁니다. 뭐 뉴스에서 나올 때도 그렇고 모든 일들을 보면 왜 자녀를 안 낳느냐? 다 돈 때문에 안 낳는다는 겁니다. 결론은 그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내 삶도 있어야 되는데요 라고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아주 세속적인 겁니다. 세상은 뭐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이야기를 해서는 아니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오늘 믿음으로 모세를 낳았던 그의 가족의 이야기를 하면서 가족 전체가 몰살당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의 아들을 주셨음을 믿고 그를 숨겨서 그를 길렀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즉 우리에게도 비록 세상의 삶이 무겁죠. 자녀를 낳아서 양육하는 일이 어려운 일이죠. 돈도 많이 드는 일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어떤 고백을 해야 되느냐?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셔서 또 양육하고 하나님께서 그를 통해서 역사하실 것을 기대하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바라보고 나아갑니다. 이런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다. 실제로 여러분들이 자녀를 낳을 때 먹고 살 만한 거 충분했습니까? 아니면 아이들을 양육해서 결혼시킬 만큼 돈을 쌓아놓고 자식을 낳은 적 없으실 거예요. 그런데 열심히 살다 보니 자녀들이 성장했고 그리고 자녀들이 다 장성해서 결혼하고 손주들을 낳고 이렇게 살아가는 겁니다. 이게 바로 믿음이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것이지요. 바로 오늘 이렇게 삶으로 바로 그의 부모들이 믿음으로 아이를 양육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24절에서 26절 말씀에는 믿음으로 모세는 어떻게 살아갔느냐? 그는 공주의 아들이라 칭함을 받지 아니하고 자기의 백성들과 함께 했고 고난받는 것을 오히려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낫다고 여기고 그의 백성과 함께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백성들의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할 때 애굽의 이 공주가 원래는 유일한 공주였습니다. 그러니까 정통 공주라고 말을 할 수 있죠. 합법적으로 그 중전에게서 낳은 아이가 바로 공주의 어머니였습니다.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그 적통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양자로 이렇게 거두었다 그러면 왕위에 오를 수 있는 1순위가 됩니다. 그리고 실제로 모세와 겨루었던 나중에 다른 왕자들은 후궁에서 낳은 자녀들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이것은 그 왕위 계승권에서 1순위를 가질 만큼 강력한 자리에 있었던 사람이 바로 모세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서는 오히려 그 길을 세속적으로 보면 세상적으로 가장 성공한 사람이 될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길을 거절하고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했는데 그것이 바로 믿음으로 선택한 삶의 모습이었었다라고 오늘 성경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그에 대해서 마지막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그는 그 이후 고난을 겪었는데 그리스도를 위하여 겪는 수모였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길을 예비하는 믿음의 그 선조로서 살았던 모습에 대한 이야기로 히브리서 기자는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믿음으로 사는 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세상의 화려함, 세상에서 부귀 영화를 누림보다도 하늘나라의 영원한 가치를 알고 그것을 선택한 사람들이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비록 이 땅에서 화려하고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포기하지만 그들이 왜 포기했느냐? 하늘에서 상주심을 바라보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적으로 여러분들이 다 성공하실 수 있을 겁니다. 세상 사람들처럼 그 이익을 따라서 선택하고 어떤 일들을 한다면 여러분 다 성공하셨을 겁니다. 그런데 믿음으로 살아가면서 양심적으로 살아가야 되고 믿음으로 살아가야 되기 때문에 남에게 해를 끼치지 아니하고 정직하게 살아가야만 합니다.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이 땅이 마지막이라면 남들처럼 똑같이 살아야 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무엇을 바라봅니까? 믿음의 선진들처럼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상주심을 바라보고 살아가는 사람이 오늘 우리의 모습이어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믿음은 무엇입니까? 곧 삶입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비록 세상에서 고난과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상주심을 바라보고 우리가 살아가야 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믿음은 정말 중요한 순간에 하나님은 보십니다. 어떤 순간입니까? 오늘 성경의 수많은 사람들의 이야기 속에서 평범함 속에서는 믿음이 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그 순간에 뭐가 나타나느냐? 믿음으로 살았는지 그렇지 않는지가 표가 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처음에 17절에도 아브라함이 시험받을 때 이삭을 바치는 사건도 이야기했습니다만, 여러분들에게 정말 소중하게 여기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그 평가가 분명하게 테스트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찌 보면 교회 생활을 하고 말씀을 듣는 게 어떤 일이냐, 훈련하는 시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내 생각을 바꾸는 시간이고요. 그리고 내가 정말 소중한 믿음을 먼저 선택하는 그런 훈련의 시간이 믿음 생활이요, 기도 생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아침에 여러분들이 묵상하면서 기도할 때 이런 기도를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내가 소중하게 여기는 것 내가 내려놓고 주님을 선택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항상 그 믿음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런 고백이 바로 믿음의 고백으로 우리가 이루어지는 오늘 하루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은혜 베풀어 주시고 정말 우리 믿음의 선조들이 삶의 가장 중요한 순간에 믿음을 선택했던 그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도 내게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먼저 믿음의 길을 선택하게 하시고 이 땅의 것만 바라보지 아니하며 또한 우리에게 주실 하늘의 상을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심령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